일단은 기본적으로 오 번 황준하 그리고 칠 번 요 싸움이란 말이에요. 그러니까 이 번이 유일하게 칠 번 앞에서 선행 갈 선수는 누구요? 이 번, 이 번. 움직임도 좋아요. 또 추입도 좋아. 열리면은 무조건 추입이요. 그러니까 복병이 삼, 저기 누구요? 쟤보다, 예? 배당도 그렇고 이가 낫다는 얘기가. 이 번 박진우가. 그러고면은 지금 보면은 삼은 여서 죽어버리면은 누가 들어올 선수가 없죠. 칠 번, 이 번, 오 번, 그리고 칠 번, 이 번, 육 번, 칠 번, 이 번, 일 번까지. 제가 추천은 뭐요? 응? 복병은 이입니다. 이 번, 이 번. 관심선수. 후차까지, 후차까지. 머리치기는 조금 어렵다. 그렇지. 그렇게 되면은 삼 번과 일단 칠 번 싸움이 맞죠. 그렇죠? 오 번 인정해 있을 때. 대신에 쟤를 죽이고 보는 분들은 삼 번과 사 번 싸움을 시켜야 돼요. 자, 보십시오. 예상대로 일 번이 이를 인정했죠. 점수는 지가 높은데. 이제 이제 광호가 저측이 내지는 어, 미리 나갈 거예요. 아, 저 삼 번 저 이씨. 어? 밀리지 마라. 진우야 오늘 가는 거야. 아, 삼한테 또 밀리네. 성준한테 이씨. 아유, 저 삼 번 이씨. 환장. <clears throat> 진우야 추입이 좋아. 네가 추입이 좋아. 그렇지. 아, 역시 이게 그냥 정상은 안 줘.